구독 안 하면 때릴 거야?
자, 어디냐.
달방 먹어줄게.
오케이.
쟤 대안이야?
그럴걸?
왼벽 다운 2기 3기. 무슨 바닥 셋을 보고 있냐? 2기 3기 2기 중통합 가고
응? 와, 뭐야.
근데 그럴만한 게 우리 나 너무 빨리 하니까 내가 못 맞춰서 가.
야, 바닥 가자, 우리. 성민이 어디야?
아, 가도 돼. 나 붙고 있어.
어.
멜론
갈까?
갈까?
누나.
하나, 야, 피크포.
피포 피포.
하나, 둘, 셋.
이치 안 보여?
1.5. 1.5 다운, 1.5 다운, 3기, 3기.
3기 3기 3기
3기, 아, 샷 봐라.
아, 3기 P40, 아,
맞아라.
3기 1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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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철 4철 3기 4철 4철.
1문자까지, 1문자 스나까지.
아, 앞창 라카 라카 바로 아파 그 뭐, 방까지 있어.
Mission failed. Blue team win.
아,
안 맞냐, 왜 이렇게.
아, 멜론 누나, 감사합니다.
쇼포지가 방 왔어. 쇼포지가.
아, 뭐야.
나 이거 일문 폭대기에 바닥 하나인 줄 알고 그거였는데.
<laughs>
아,
손 씻었거든요.
언제 왔냐.
아, 치킨 먹고 싶다.
스나스 한 번. 쇼스나. 머리 라플.
쇼스나 한 번 더. P85.
아, 뒷광 들었다.
머리 라플, 그리고. 빠졌어, 빠졌어. A 셋이었어.
P20.
아, 또 전화 왔어.
머리 폭 가고 백샷.
직구.
컨디스나.
보라 P20. 아, 여기 촌동네라서 11시면은 치킨집은 닫아.
좀 포 하나 깎게.
아, 페리카나 새벽 3시까지 한다. 근데 페리카나 별로 안 좋아해, 내가.
투샷에 3mm 스나에 1문병.
아, 짜증나. 할 거 존나 없으니까.
아, 진짜 예샷 존나 잘 까네.
<laughs> 롱포.
한 번.
반개. 반개 다운.
아, 존나 하기 쉽네.
홀 나왔다.
홀라왔다, 홀라왔다. 기억자만 보는데?
홀 오른벽, 오른벽, 오른벽. 기억자 안 본다. 잠깐만.
얘 잠깐만,
뭐야?
아, 나 사운드 들었나?
뭐야?
Mission failed.
사운드 샜나?
Blue team win.
하, 이렇게 안 맞냐.
골라, 골라, 산으로 골라, 들으면 놀라, 자빠지 꼬나.
오, 칠까?
대사형 하자. 한 번 당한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니, 아까처럼 좀 작업하고 그러자. 너무 힘이 없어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오더러 한번 할까?
버러스나! 아, 버러스나.
아, 샷발 왜 이래? 샷발 싫어요?
둘.
나.
나이스! 스나다운.
시옵니다.
오케이.
내가 내려온다.
나올 것 같은데.
뜯어봤어.
우리 달방 내려오는 거 보고 있다.
실자가
쇼도바.
이거 안
쇼딩.
아니, 왜 이렇게 튀냐.
죽길 사운드. 머리, 머리, 머리 필, 머리 두 대.
머리 라플 피우지.
호각이, 호각이 필.
머리 라플 피했다. 나이스.
들어봐시, 나.
쇼시가.
근호 개오바 해버리기.
머리 붙어, 머리 봐. 나 머리 뛰었어.
나 가자.
우리 머리 뛰었어.
뛰었어?
우리 설정 위에 숏넉기.
저도 맞아.
막설 머리 봐,
우리 막설 중. 우리 A, 슈딩 PC.
필!
니은자로. 그 쇼벽 왼쪽. 빠졌다.
오야, 쇼녹디, 쇼녹디, 쇼녹디.
쇼넉 뒤쪽으로.
막설이다. 말했다.
촬영이 P10이야.
야, 보미 편 피해.
컨디폭 두 개,
둘 다 필이야, 그럼.
야, 애덕이 P30, P30, P30.
니은자, 니은자.
성민 무리하지 마.
쇼넉 뒤, 나이스.
나이스.
야, 우리 빼로나님, 1 더하기 1은 롤리엄이 감사합니다. 그 요시 나가셨던데 어디 가셨어요? 요시 나가고?
아.
요시 빼로나 이거, 배너까지 만드시고, 어디 가셨대?
아니, 나, 안 맞았어.
작업 계속 할래? 달방 지금 모른다.
나갔다고 들어왔는데?
아이고, 난간 내가 탈게. 이거 홀 조심해. 맞아.
아, 짬님 1 더하기 1은 끌려미 감사합니다.
로고까지 만드시고, 나가버리기.
대형은 보내주라. 대형은.
달방 클리어.
가자. 하나, 둘, 컨디스나, 컨디사.
나이스.
달고일.
하나 다운에 앵글에 바로 앞. 아, 진짜 1대3이야, 계속.
A 하나야, A 하나.
슛 오픈이거든?
쇼 들어가자.
슈팅 들어가고 머리 찔까? 머리 머리.
오, 머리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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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필. 그거에,
나이스.
아, 삐클리 사다리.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비클리어, 쓰리깡 비클리어. 설대비 뭐야?
설대칸이야, 설대칸이야.
사다리.
절대.
사운드, 낙하.
설대 사우도 나오겠다, 진짜.
사운드, 사운드. 필.
파우더
사우도 필, 사우도
필,
필에.
필에 1문, 1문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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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문벽.
1문, 1문, 1문 중도 없어. 1문으로 나온다.
사우도 필에, 필에 1문벽.
아다리 다 사운드 뺐다, 둘 다. 나이스.
나이스, 얘 필, 얘가 필,
필, 필.
피, 피, 피.
얘가 필, P12.
P10.
72야.
포 없고 P10. 나이스.
개사기.
나이스.
이거 권총 개사기야. 바로 앞에 있으면 개뽀에 터지고.
존나 억울해서 똑같은 거 들었다.
아, 똥똥님 2 더하기 1은
헤드 연속 3번 맞았다니까, 진짜.
이거
끌려미 감사합니다.
존나 나빠.
가까이 있으면 헤드 맞고 멀리 있으면 무조건 한 발 맞고.
아, 방금도 근데 우리 너무 늦었다. 방금 B 브리핑 다 됐는데. 존나 늦게 뛰었어. 쭉쭉 갔어야 돼.
설레임 판이니까 또 따붙여.
달톡. 바로 올라갈게.
1층 갈까?
가자.
우리 사운드 하나도 안 셌거든?
가, 먼저 가.
한 발 셌다. 우리 다 셌다, 달방.
그래. 가자. 하나, 둘,
야, 가져라, 진짜.
이기. 폭.
이기사기.
아, 2기, 2, 3기.
아, 아웃코스만 그냥 오질나게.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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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나이스 3기.
방단.
3기.
3기, 3기.
중통까지. 나 3개 중통.
3기 중통. 아,
이기만 딱 죽었으면 3기가
그니까 이게 2기 폭을 까고 들어가야 돼.
저것만 오질라.
저게 이게 붙어있으니까 폭도 없으니까 못 잡아, 저거.
아, 그래, 내가 이게 깎게. 듣고 깔라 그러는데 그냥 이게 까야겠다.
아, 내 엠노프 자리 저거 잡았어야 했는데. 안 보여가지고 연결 타도.
들고 까면 이미 우리가 죽어있는 상황이라서 별로 안 좋아. 예측으로 까야 돼. 일단 그쪽 폭 까면은 거기를
기억자클.
우리가 예샷 갈 수 있어서.
에이, 또 갈 거야?
에이,
3기 다운이 3기 하나 더.
나이스.
아쉬웁니다.
앵글 조심해. 나 이제 올라왔어, 와리.
3기 필.
재밌었다.
필이래.
우리 인코스 들어갔어.
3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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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기. 다운. 바닥 먹었다. 2층 사거리.
상거리 P70.
1문, 1문.
상거리 P70.
개끝 같다, 개끝 같다.
필이야?
설중.
나 반개 내려갈게. 2층 안 봐. 2층 몰라, 이제.
상거리 나왔다, 상거리 나왔다, 상거리 나왔다.
2층 몰라.
그거 30. 아, 짜증나네.
상거리 나왔어.
아, 왜 이렇게 안 맞냐, 총이.
1문 클.
백창스나.
빠지지? 아니요.
쇼도바, P38. 야,
다운.
백창스나 한 대.
쇼도바 P38, 백창순아래.
한명 빠져, 한 명 빠져.
아, 총이 안 맞는.
맞다, 나이스. 중통 조심해. 38.
이겼다,
또.
중통.
30.
나이스, 로리.
나이스, 로리.
앞서 나가자.
로리가 다 했구만?
우리 지금 2대2야.
올킬이네.
스코어. 얼마 차이 안 나. 로리가 이번 판 존나 잘해줘.
올킬 했는데. <laughs>
야, 지금아, 이거 좀 전화 놓고만 클리어 시켜봐, 폭으로. 폭으로만 하고 A 가자, 바로.
나 스나싸움.
바로 뛰리 가자, 어. 내가 연락을 시켜줄게. 가자.
다 했어. 하나, 둘, 셋. 3mm.
에이, 띠띠 할게, 이번에.
삐폭 두 개야, 삐폭 두 개.
쇼다폭. 나 머리로 간다.
스나 3mm.
아, 말이 가자.
스나 3mm야. 다운, 스나다. 머리 먹.
야, 쓰리카 왔어.
M 앞으로 그러니까 P70.
아, 존나 빨리 오네, 백업씨.
M 막아놨는데, 어떻게 하냐. 바로 까는데.
나이스, 엠노프자 피했어. 앵글.
아, 앵글 하나 더!
설할래?
앵글 아까 앵글. 아니, 나 가는데? 모르겠다, 어딘지.
너무 잘해,
낙하 안 했어, 낙하는
로리아 서라고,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안 했어.
로리아 서라고 중통 볼래?
와, 절대 안 가네.
중통 보고 있어.
1문 봐줄게. 1문으로 올 것 같아. 1문, 1문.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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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무조건 1문. 1문 폭 하나 깔고 빠질게.
우리 폭 둘 다 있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이스.
나이스. 굿.
와, 나 앵글 있을 줄 몰랐어.
아프티님 3 더하기 3은 꿀려미 감사합니다.
방금 좀 당황했다.
잘했어, 방금 지금아.
근데 앵글이 있어가지고 놀랬어.
근데,
아이, 씨발, 설레 게임이야.
무조건 있었을걸?
진짜.
근데 우리 블루 때 못 막을 수도 있어.
달방 체크 안 했다?
저거 해주면 안 돼? B쪽에서? 턴 빠른 사람이?
여기 바로 낙하했어.
3기 P60, 아, 데미지 찐따야. 두 대 박았는데 P70이야. 말이 돼?
3mm.
아, 어이가 없네.
3mm.
쏘다봐시.
아직 3mm.
얘는요?
대민씨 보고 마우스에 손 뗐다, 그냥.
쇼다폭. 빠졌다. 다시 3mm.
아이 또?
어. 이제 몰라.
투쇼이자, 투쇼.
천천히 가자, 그냥. 묶어놓기만 하자.
또 다리 한 대, 두 대. P38.
3mm.
손녹대 폭 간다.
아리, 아씨.
3mm 폭 갔어. 쌌다, 쌌다.
아리.
쌀깡. 닌자 쌌다. 아, 알았는데, 이거.
이게 어디야?
1문이네 2기인가?
열받네.
이기림이네. 아, 전화 올 줄 알았는데.
낙사 못해. 낙사야, 무조건. <laughs> 잘 가요. <laughs>
금지해라.
네.
야, 이거 따스 몰랐다, 방금. 권총 쏴서.
철형이 존나 웃기네.
<laughs>
<laughs>
일라.
귀염이야.
일라, 따고 가자. 우리 설 3개야. 아, 이제 맞춰서
방금 근데 존나 아깝다, 근데. <laughs> 웃긴데
아, 근데 기억.
해주다가 내가 말리네.
아깝다.
야, 2층 열어주라, 좀.
아, 기억자 땄으면 1대1이었네.
아, 나, 그냥 얘 계속 보냈는데 내가 말릴 것 같아. <laughs> 뭔가.
근데 이게 라운드 잘 따는 거야?
아. 아니, 근데 딸 때는 따고 못 딸 때는 너무 못 따니까.
디귿! 뭐야, 이 새끼.
아, 피다시.
B클리어에 잡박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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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클리어, 잡박압. 둘
잡바가 필.
나이스.
다 필, 둘 다 필.
잡박디 필에 잡바가 따네. 야, 저량이 P8.
야, 보라필, 보라필.
보라돌이 P8.
달방 몰라. A 뛰었어?
방금 이걸 못 잡았네. 철형이 P8이야.
P4.
새끼 저거.
나 뭐 덮어볼게.
보라돌이 P8. 월샷 쏜다.
우리 쇼녹디거든?
나 봤어, 뛴 거.
아, 그래?
이갈래 성민아?
갈까?
전난아까 한대.
전난아까. 설대 뒷강.
야, P8이야, P8. 너
8이니까 그냥
설대스나.
우리 일단 스나 묶어놨어.
가볼게.
얘 P8이야.
권총 들고 와도 돼.
아, 스나만 묶어놔, 스나만 묶어놔.
둘이서 뚫면 돼.
나 어디였어?
일기포 깎게.
설대, 설대.
아니,
바닥 안 보여.
일기 다운, 일기 다운, 일기, 일기, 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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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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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야, 일기 필, 일기 필, 1포, 1포.
<laughs>
나이스!
아니, 슈발 P8인데 살았어.
나이스 모더.
빗발인데 2 달았어.
와.
2 달았어?
2, 2.
이.
두 개.
2 두 번.
다 남은.
아, 두 번 달았다니까.
피일인데 폭 맞고 또 피일이야.
어.
<laughs>
아, 내가 방금 좀 룰이샷 걸렸다.
피일인데 왜 폭을 또 맞지? <laughs> 이러고.
아.
여보세요, 나야. 뭐야.
뭐야. 저 내기 도발이네.
아, 상대편
화이팅, 화이팅.
맞네.
나 말리게 하네?
말리게 하네.
<laughs> 같은 팀 조직이네?
아, 이거 막자. 아, 레드 많이 따니까 존나 편안하다.
비타 500.
근데 쟤네도 똑같은 심정이었겠지, 다. 철라 맞고 가자. 편하게.
별로 막자, 비클리어.
막자.
이런클.
난간나카 존나 늦게 한다, 걔.
된 나올까?
아니? 나 걸렸다.
나 개급 봐줄게.
기억자 홀로 왔거든?
백점 볼래?
그죠?
앵글 갈게, 댓글. 파이포, 공유패.
나가다가 따. 얘 깜짝 놀랐을걸?
기본이 P. 기본이
아,
삐꾸 하나 더.
없다.
너무 잘 쏴, 한 대.
어디였어?
뒷강 쪽.
오케이.
멀었어.
와리. 나 개급 봤다. 나 뺄게.
2층, 까비.
카리, 나 걸렸다, 앵글.
열몇
삐고 다운.
2층?
2층, 2층.
나 P30이거든?
내 친구 다운에 정면 쓰나?
2층 P70.
반개.
기본이 P70.
정면 쓰나?
존나 띠껍겠다.
<laughs> 정면 쓰나?
야, 내가 깨끗 갈게.
아니야, 기본이. 나가.
어차피 폭 나올 거야.
스나가 머리, 건들고 스나 머리.
스나 머리라고?
빠졌다, 빠졌다.
나 개끝이다.
머리길 주심. 홀 사운드 아니야?
한 개.
머리, 머리, 머리.
머리길. 압록, 압록, 압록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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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록강.
안 녹다, 안 녹다.
계속. 반샷.
반샷.
뭐야,
나이스. 굿굿. 네, 막자.
나이스.
가라.
사라짱님 어서오세요.
근데 이렇게 한 판 이기고 지고, 이기고 지고.
야, 내가 올 때마다 챙겨주잖아. 매니저 주고.
좀 쏘네?
근데 레디인판만 이겨.
근데 이게 한 번, 한 명, 한 팀이 근데 역전하거나 이게 쭉 한 번 연승하면 계속 이길 것 같은데?
로리가 공 하나 빠졌다고, 이거.
반개 피따길.
집중 중이야.
야, 하나 더. 으악! 짠! 올라왔어, 올라왔어, 룰이야.
왼벽 정면 쓰나, 쇼다.
없다.
삐고.
정면 쓰나. 아, 나 이거 점프 하나 더.
아, 삐고 P40.
못 도망가? 야!
나!
뭐야, 뭐야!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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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스나 오겠다.
지렸어?
쇼 자시 되겠어, 오겠다.
<laughs>
A 안 왔어, 아직. A 아직 안 왔어.
내 철형이 왜 이렇게 불쌍하게 죽어.
석양이 진.
달방 크레, 쇼다. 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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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저 권총 진짜
석양이 진다.
야, 존나 웃기다. 와.
금지해야 돼.
야, 룰이야, 나 형 필이어갖고 너 좀 썼어.
아, 깜짝 놀랐잖아.
<laughs>
말이라도 해주던가.
그래도 머가리 오지게 나네.
아, 말해주면은 네가 왠지 2층 쳐다볼까봐.
저것 때문에 밸런스 파괴야. 나 있긴 한데.
아니, 방금 솔저 궁급이었어. 에임이 들어왔어.
아이, 네가 2층 쳐다봤으면 나 죽었어.
꼴짤. 꼴짤 한번
<laughs> 아.
홀잘 간대, 머더.
아, 피 다시. 이거 못 참아. <clears throat> 치카나 피 다시.
막아줄게, 막아줄게.
난간 들탔다. 난간 들탔다.
피사시.
야,
기본이 필. 근호도 필!
홀 둘.
야, 기본이 피 28에 근호도 개피. 아.
스났다. 아직 데인컨이야?
존나 아깝다.
필 많아, 필 많아네요, 진짜. 이거 형이 다 해줘야 돼.
홀 둘인데 반피 둘이야. 어.
나이스, 야, 개피 많아. 아, 아깝다.
아, 이걸 말아먹네.
야, 2층 하나 반개 하나, 2층 하나 반개 하나.
저 사람 나이스. 굿. 막자.
아, 근데 무조건 걸릴 것 같아서.
아, 2층 하나 반개 하나, 2층 하나 비고 하나.
저거 근데
그래서
네,
흘렸어야 돼.
나가긴 했어야 됐어.
안녕하세요. 우리 1화만 막으면 되겠다. 털 아껴가지고.
머더 페북에 차 산다고 딜러 있냐고, 딜러 구한다고 글 썼다고요? 와.
<laughs> 언제적 이야기야?
<coughs> 뭐?
삐롱 클.
정말 열었다.
뭐야?
패스.
패스필!
네. 나 어떻게 패스야.
아, 나 진짜 걔 짜증나니까, 오늘?
<laughs>
정면 클리어.
존나 쉽게 뛴다니까, 얘는.
와, 야, 이 새끼 축구다 하지, 씨발. 존나 아프네, 뭐야. P80.
나 왔어.
패스, 패스.
나 A 갈게, 다시.
음.
머리 P60.
쓰리강 P60. 온다. 야, 그 쇼답, 쇼답.
관계클.
머리에 호리꼬, 머리에 호리꼬.
야, 삐꾼데 뭐야? 삐
뭐야?
야, 오지마, 머리길.
들어왔는데?
야, 홀로 빠졌다.
아,
홀, 삐살이야, 삐살이야, 홀.
나 뭐 봤지?
홀에 삐살 때라고, 형.
아.
호리코 봤는데?
라인 조심. 아, 뗀다.
아.
있다, 있다.
나이스.
삐설한 거.
아이씨.
어흥샷? 사기, 사기.
3기, 4기, 4기. 시간 돼.
바로 가면 돼. 바로 시간 돼. 바로 가면.
그냥 쭉 가면서 싸워야 돼.
아.
아,
아,
간난의 애기 같아.
진짜, 씨발.
무빙이 안 돼. 이게 씨발 그냥 바로 일직선으로 가야 돼서.
아니, 총은 존나 가오 오지는 총인데, 하는 거는
애기 같다.
아, 뭐, 무빙을 하고 싶은데 시간이 너무 안 돼가지고, 아.
깜찍이 고양이 무빙이었어. 백호인데.
시프트를 밟으면 뭔가 존나 늦을 것 같았어.
막장, 이렇게, 우르르 줄것 같아.
까라비.
아, 롤이 빨리 10kill만 더 해봐.
뭐야, 이러. 형 10킬 사이야, 나랑.
그러니까 10kill 더 해보라고. <laughs>
<laughs> 내가 왜.
<clears throat> 아, 나 죽네.
뭐야. 몇 개.
홀 조용. 얘 바로 하면은 바꿔.
자, 오친다, 오친.
<laughs> 오신다, 오신.
기억자. 스나 같은데? 왔다 갔다 하는 거. 정면 스나.
왼벽 아니야? 왼벽 있잖아.
빠졌어. 왼벽인가? 왼벽. 정면 스나. 정면 스나의 홀. 라플.
2층
A 둘. 형 빼고 와줘.
또
야, 삐꼬 차량이.
롱포 깔게. 패스 주심.
이거 B 둘이야. 인코스 아웃코스 올 것 같은데?
패스, P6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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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P60.
전남이 필.
A 둘, A 둘, A 둘.
A 아니야?
다시옵니다.
A야?
A 둘, A 둘.
어.
머리. 아, 머리.
머리 하나 더.
머리 깨.
나이스. 아, 근호가 A였구나.
저는 B급 폭 있었는데?
빨리 마세요.
아, 그래? 철영이가 맞길래 철영이 계속 A에 있었어.
지금 2대2야.
Up 좀 눌러주세요. 12시 지났는데 up 한 번씩만 해주세요.
그래. 나도 안 하는데.
2대2 아니야, 방금? 우리?
응? 응, 지금 2대2야.
내가 왔어. 아.
정면 스나. 아, 저 점프가 이렇게
근데 모른다. 머리 안 모른다.
머리 봐봐, 머리 봐봐.
숨어있다 올 거야. 나도 A 갈게.
신기하네.
나 1문 쪽이야, 지웅아.
B롱 클리어야, 전난에서. 돌릴 것 같은데.
쪼답.
쇼답 있다.
하나 아끼면 좋다.
쇼답 하나 있다.
야, B롱 한 대?
하나 같아, 저거 하나 같아.
B롱 보라돌이야.
머리 박스 피클.
아.
쇼딘 하나. 쇼딘 하나에 홀셋. 흰컨 하나에 홀셋. 흰컨 하나에 A셋. 흰컨 하나에 A셋.
머리 필, 머리 필, 보미 필, 보미 필, 보미.
안 맞는데.
빨리 말해주지.
뭐야.
빠진 것 같은데?
빠진 거 B로 가, 뭐더 형. 슈딩분이야, 우리.
B 오겠다, 이제.
사운드.
다시 해줄 것 같은데.
내 거야?
승배형 쪽에서 LA 눌렀는데 한 발 들렸어.
내 거 찍어.
어. 정말
몇 명?
분명히 대가, 아, 생각나.
A둘, A둘.
홀둘에, 디귿자 오른쪽 숨어있다.
안 뛰어, 안 뛰어.
칼 들고 숨어있는데? 디귿자 오른쪽.
안 뛰었어, 안 뛰었어. A 안 뛰었어.
뭐냐?
아, 사자로 빠져.
B구.
삐 들어왔다.
B구, B구, B구.
삐 거 아니야?
패스하다. 패스 피치씨.
자기포, 형.
아, 사기폭 같네.
막자, 일로 나온대.
1화 대 1라.
어.
밝게 하자.
아, 근데 나 방금 존나 아깝다. 개잘 녹였는데. 나 맞았어.
1화 대 1라. 방금 나 왜, 아, 맞다. 슈딘.
홀조형.
12에 걸었다고 샤도바 했다.
비조심.
인코스 폭 대기하고 있어.
8mm 점프야, 쇼다. 많이 내려.
삐꾸, 붙었다. 이거 삐오도 오는 발소리인데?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느낌이?
갔다 올래?
어떻게, 어.
어.
홀 조용했어. 나 삐드럼 2,000원 볶아준다.
나 삐폭 하나 깎게.
2층 질렀다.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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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들어다, 삐들어다.
2층 둘, 2층 둘, 2층 둘이야, 이거 2층 둘, 2층 둘.
야, 스나 필이다.
어디 어디야?
아, 1기 아다리 뭐야?
필이야, 삐꼬 스나 필. 삐꼬 스나 필. 삐꼬 스나 필.
아, 나이스.
나이스.
대포 왜 안 맞았어? 뭐야, 한가란데 뭐야?
너 어디다 깠어?
나 아웃코스 뽑 갔는데 전남 밑에서 안 맞았는데?
쟤네 다 아웃코스였는데.
이거, 얘네 삐입고 조용히 붙어야 되는데 마지막에 딱 한 발 새는 발소리 있지.
아.
그것도 딱 눈치 까야지.
존나 잘 들었다.
어.
설마 안 주면 얘기해.
기능 좋잖아, 알잖아. <laughs>
<laughs>
게임 사운드 500이야.
정말 정말사 먹혀 있네.
나이스.
얘 설 먹어야 돼서 던지는 것 같은데?
한번 있어?
월명 몰라. 섹시 왔다.
그만큼.
응, 아니야. 응, 넌 맞아? 어.
어디야?
기억, 기억, 니은.
기억자 안 보여.
껴있는 거 조심. 뭐야, 달방이네, 달방이네.
달방이네.
뭐야, 또 얘도 맞아, 여기서?
달방이. 안녕.
하하, 범비서. 와, 룰이 22킬 했어?
아, 이거 30킬 했어야 됐는데.